자, 개념 이십일 번 타원의 정의 활용. 자, 정의 활용 문제풀이니까 이제 정리, 정리, 정리. 자, 보자. 자, 타원도 마찬가지야. 타원도 마찬가지야. 앞에서 많은 내용들이 있었지만 일단 이 차 곡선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정의. 정의. 물론 우리가 이거를 이제 내신 시험의 입장에서 보면 뭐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가 없어. 어차피 다 배점 비슷하기 때문에 어차피 다 풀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수능 문제에 나오는 걸로 포커스를 맞춘다 그러면 오직 타원 이 차 곡선에서는 정의를 활용하고 정의 이후에 나타나는 어떤 구조? 직각삼각형의 구조. 그리고 무슨 구조? 우리 맨날 공부하는 이 닮음의 구조. 요런 우리 수능 도형의 틀에 나오는 평면 도형의 특징을 누가 더 빨리 잡아내냐의 문제. 요런 얘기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정의의 활용은 다 그런 차원의 문제인데, 어, 타원의 정의의 활용도 그렇고 앞에 것도 그렇고 타, 정의 활용 일, 이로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다른 이유는 하나도 없고, 다른 이유 하나도 없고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자는 의미에서만 놓은 거니까 그냥 연달아 문제만 쭉 풀면 돼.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자. 자, 그림과 같이 타원 백분의 x제곱, 자, 백분의 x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삼십육분의 y제곱 이퀄 일. 자, 요렇게 생긴 타원이 있는데 이 장축을 십 등분을 한 다음에 장축의 양 끝점을 제외하고 어, 각 등분점에서 장축의 수직인 선을 그어서 x축의 위쪽에 있는 부분을 피 원, 피 투 쭉 가겠다. 뭐 이런 얘기지, 그지? 표시하면 되지 뭐. 장축이니까 뭐야 이거? 꼭지점 요쪽 요쪽이 십이 될 거고 이쪽이 마이너스 십이 되겠지, 그지? 이걸 이제 십 등분 했다는 얘기인데 초점은 어떻게 돼? 초점? 초점 빼서 루트 씌우면 되잖아, 그지? 빼면 얼마고? 육십사. 루트 씌우면 팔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팔, 여기가 이제 초점이다 이거지. 이쪽에도 이렇게 마이너스 팔이 있고 여기 이제 초점이다 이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서 그냥 쭉 등분한 거야. 쭉 등분한 거라서 당연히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니까? 장축의 길이가 이십이니까 이걸 십 등분을 하면 두 칸씩 갔겠지 뭐, 그지? 그러니까 여기 팔이 처음에 이렇게 됐을 거고, 뭐 이렇게 됐을 거고, 뭐 이렇게 됐을 거고, 이렇게 왔겠지 뭐, 그지? 음. <laughs> 뭐 그렇게 쭉 갖다 치면 되지 뭐, 이렇게. 됐어? 자, 그래 놓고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고 한 게 뭐냐면, 구하라고 한 거는 자, F에서 피케이까지의 거리. 요걸 구해가지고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구까지 이 녀석들을 다 더해봐라. 이런 얘기다 이거지. 하나만 좀 해보면 지금 문제 나한테 원한 건 얘가 지금 F니까 여기 만약에 K에 일을 집어넣어서 자, 에프피 원부터 가겠다라고 하면 에프피 원은 그냥 요 길이지 뭐, 요 길이. 그치? 여기가 지금 피 원이 될 테니까. 그리고 에프피 투를 구해라. 그럼 에프피 투는 뭐 요게 되겠지 뭐, 요게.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싹 어떻게 해라? 싹 더해라. 이제 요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근데 보면 알겠지만 이게 계속 이제 등분을 쳐서 가게 되면은 여기도, 여기도 하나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도 하나 있을 텐데, 우리 타원의 정의가 뭐라고? 타원의 정의? 타원 위의 점, 피케이라고 잡자고. 타원 위의 점에서 초점까지의 뭐가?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뭘로 일정하다? 장축의 길이로 일정하다. 요게 정의니까 지금 요 녀석 입장에서 보면은 자, 요 길이가 뭐겠어? 요 길이가. 여기가 피 원이니까 이거 제일 마지막에 있는 녀석이 뭐야? 피 나인이겠지, 피 나인. 그치? 근데 지금 여기에 그림상, 그림상 피 나인에서 어디까지? F까지의 길이는 누구랑 똑같을 수밖에 없어. 피 원에서 F'까지의 길이하고 같을 수밖에 없지. 도형의 구조가 그렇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쓸모 있게 이걸 바꾸려면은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는 이는 얘를 구하는 게 더 낫고, 요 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길이와 이 길이를 합치면 뭐가 된다? 장축의 길이 이십이 된다는 정의를 이용해라, 이런 얘기지. 되겠죠? 음. 그럼 결국에는 이런 게 몇 쌍 나올 거야. 여기 요렇게 가면 또 이쪽에 하나가 더 있을 테니까 원래는 얘를 구해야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가서, 그치? 이렇게 가서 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이용할 거고. 됐어? 그럼 이게 요 제일 가운데가 누구야? 제일 가운데가 일, 이, 삼, 사, 여기가 오인가 오 이렇게? 오. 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어떻게 된다? 한 쌍씩 이루면서 가겠다 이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십이 결국 몇 개 있는 거고, 이십이 네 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우리 이게 바로 초점 구하는 식이었잖아. 그죠? 음, 요 삼각형 이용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요 길이가 얼마라고? 요 길이가 육이고 요 길이가 얼마? 팔. 그래서 요 길이 얼마다? 십이다. 이런 얘기였지, 그치? 요 길이는 요 길이랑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된다. 어렵지 않죠, 그죠? 음, 그냥 정의만 한번 활용하는 문제였어. 자, 두 번째 문제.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보면 십육 분의 x제곱. 자, 십육 분의 x제곱 더하기 십이 분의 y제곱 이퀄 일. 자, 요거하고 포물선이 있대. 포물선 y제곱은 우리 뭐라고 읽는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이렇게 읽어줘야 되겠지, 그치? 그럼 포물선이 이쪽으로 있다는 얘기네. 이쪽으로 이렇게. 포물선 이렇게 있다는 얘기고, 여기는 초점이 지금 얼마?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있다는 얘기인데, 근데 문제 보니까 여기 당연히 여기가 꼭지점이고, 포물선하고 타원하고의 교점을 A라고 한대. 자, 여기를, 여기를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직선 x equal 이하고, x equal 이면은 요쪽, 요쪽 말하는 거겠지? 대칭시켜서. 이렇게. x equal 이하고, 점 A에서 x equal 이에 내린 수선의 발. 점 A에서 x equal 이에 내린 수선의 발. 여기다 수선의 발 내렸대, 이렇게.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걸 C라고 하겠다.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고 한 게 에이비하고 에이씨합을 구해라. 자, 요걸 구하는 게 이제 우리 문제다. 자, 문제에서 뭘 구하든지 간에 우리가 할 걸 하자고, 할 거를. 지금 요 A라는 점의 입장에서 보면, 요 A라는 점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포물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타원 위의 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정의를 두 번 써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일단 정의가 두 번 쓰일 거다. 이런 생각 좀 해주고. 자, 여기서 초점 구하러 가면, 요거 빼면 얼마? 사고요. 루트 씌우면은, 아, 이것도 이 영이었네, 그치? 그럼 결국에는 요 녀석이 초점이고, 자, 여기 대칭된 여기도 지금 초점이야, 이렇게. 이렇게 초점인 건데 이 녀석이 포물선의 초점이, 초점이기도 하다, 뭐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 포물선의 정의부터 해주면 포물선 위의 점은 초점까지의 거리하고 얘가 그냥 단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준선이 되겠네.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 어떻다? 같다. 요런 얘기고. 또 하나는 타원 위의 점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의 합이 뭐와 같다? 장축의 길이 얼마로 같다? 팔로 같다. 이런 얘기지, 그치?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될 테니까. 됐지? 이런 얘기였어. 자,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고 한 대상이 누구야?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 B 어디죠? B? B. 아, 여기가 B구나. 여기가 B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요거. 그리고 에이씨의 길이, 에이, 뭐야? 에이씨의 길이 요건데. 근데 이 길이 누구랑 같다고? 요 길이랑 같다고. 그럼 결국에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더하라는 얘기인데 얘네 둘의 더 합은 뭐다? 그냥 장축의 길이로 같은 타원의 정의였던 거지. 이렇게. 그래서 그냥 팔이 되는 거죠. 음, 요런 류의 문제들을 평가원이 좋아합니다. 알겠어? 정의를 딱 활용하는 문제. 자, 정리하고 이어서도 계속 문제 한번 풀어볼게.